나를 치유하는 생각, 루이스헤이. 결정하기. 건강을 위해서 나는 영양이 풍부하고 몸에 좋은 음식을 고릅니다. 그와 같이 정신과 감정의 건강을 위해서는 내면을 튼튼하게 다져주는 좋은 생각들을 선택해야겠지요. 한 번에 스쳐 지나가는 생각은 별것 아니지만 반복해서 하는 생각들은 떨어지는 물방울과 같습니다. 작은 웅덩이가 되고 그 다음에는 연못이, 그리고는 호수가, 결국에는 바다가 됩니다. 비난하는 생각이나 결핍과 한계에 대한 생각이 되풀이되면 나의 의식은 비관의 바다에 침몰할 것입니다. 반대로 진실과 평화와 사랑에 대한 생각이 잇따르면 의식은 고양되어 나는 삶이라는 바다 위를 유유히 항해할 수 있습니다. 인류와 모든 생명은 하나입니다. 그 일체성을 인식하는 생각들을 품을 때 나는 좀 더 수월하게 좋은 결정들을 내리며 그 결정을 믿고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나는 결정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현재의 한계 안에 갇힌 사고방식을 초월하세요.